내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1년, 모두의 성장을 이룬 5년의 시간. H-점프스쿨 다섯 번째 발걸음, 함께 더 멀리. H-점프스쿨 장학샘은 우리 사회의 귀중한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누구나 자신의 꿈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끌어주는 것이죠. 청소년들은 H-점프스쿨을 통해 가까운 롤모델이자 비밀 일기장 역할을 해주는 동네 언니 오빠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장학샘 옆에는 든든한 사회인 멘토 군단도 있습니다. 사회인 멘토는 후배들에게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안내하고 여러 경험을 나눕니다. 학습센터는 지역사회의 든든한 교육 전문가로 청소년과 장학샘이 활동할 수 있도록 연결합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든 고마운 사람들이 있는데요. 현대자동차그룹, 서울장학재단, 경북대학교, 부산대학교, 그리고 점프에서 배움과 나눔의 가치를 멀리 퍼뜨리고 있습니다. 지난 5년 동안 550명의 장학샘이 서울, 대구, 부산에서 2043명의 청소년을 만나 67만 80시간 동안 학습지도와 멘토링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H점프스쿨의 구성원들이 힘을 모아 148억 원가량의 교육과 사회적 가치를 창출했는데요. 114억 원의 청소년 사교육비, 16억 원의 대학생 진로교육비, 17억 원의 지역아동센터 강사 채용비 등 사회적 부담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숫자와 함께 우리 모두에게 남은 것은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과 함께 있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H점프스쿨은 더 나은 미래를 향해 성큼성큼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첫 번째 걸음, 고마운 이름 장학샘. 우즈베키스탄에서 한국으로 건너온 나자쌤은 3년간 멘토의 격려와 함께 성장해 지금은 어엿한 대학생이자 장학샘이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이랑 많이 소통도 하지 못하고 쉽게 다가가지도 못했는데 이 멘토라는 사람 덕분에 제가 이제 쉽게 다가갈 수도 있고 쉽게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 모든 받은 나눔, 사랑을 이제 다시 되돌려주고 싶어서 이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장학샘은 고민을 나누고 꿈을 찾을 수 있도록 이끕니다. 그래서 모두에게 고마운 이름입니다.
아이들 가르치면서 애가 몰랐던 문제를 이해하고 기뻐할 때 보람을 느끼기도 하고, 또 바쁜 일정 속에서 짬을 내서 오는 순간에 아, 나 정말 뭔가 열심히 하고 있구나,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살고 있구나 하는 그런 보람을 느끼기도 하고요.
멘토쌤한테 선생님 이게 뭐예요? 저 이거 궁금한데 이거 다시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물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 걸음, 함께 그리는 비전.
교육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되게 오랜 시간 동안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오셨는데 교육 문제가 너무 어렵고 복잡한 문제다 보니까 해결되는 속도가 되게 느렸던 것 같아요. 기존에 같이 협력을 하시던 분들이, 사업을 하시던 분들이 힘을 합치면 훨씬 더 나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생각했어요.
또 청소년들이 다시 대학생 교사가 될 수 있고 또 대학생 교사들이 다시 또 사회 멘토로서 활동할 수 있다는 이 모델이 한국 사회에는 없는 모델이었기 때문에 현대자동차 그룹의 사회공헌 활동으로 함께 하기에 굉장히 차별화가 있었고 또 보람이 있는 사업이라 생각해서 함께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육의 어떤 격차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일단 장학재단의 가장 큰 임무였고, 그 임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저희 재단이 굉장히 열심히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좋은 이런 같은 뜻을, 교육격차라는 같은 뜻을 갖고 있는 단체들과 협업해서 일을 하는 것도 되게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겠다, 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세 번째 걸음, 더 넓어지는 우리의 둘레. H점프스쿨은 더 많은 청소년과 대학생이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있도록 한 걸음 한 걸음 넓은 곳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우리 센터 앞에 여기서만큼 애들 소리가 많이 나는 곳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저는 굉장히 자랑스러워요. 애들 소리가 많이 난다라는 게. H점프 스쿨에서만 할 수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더 앞으로 그렇게 해주신다면은 아이들이 이 사회에서 정말 건강한 아이로, 봉사할 수 있는 아이로 그렇게 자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걸음, 모두의 성장. H점프스쿨을 함께하면 청소년, 장학생, 그리고 사회인 멘토까지 모두가 성장합니다. 5년을 함께 보내고 우리는 모두 한 뼘씩 자랐습니다.
제가 이런 제 경험을 얘기해주는 것만으로도 그 친구들한테 영향을 줄 수 있구나, 그거를 깨닫고 제 자신도 자존감이 높아지고 그 아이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나중에 제가 더 훌륭한 사람이 돼서 <laughs> 제가 만나고 있는 사회 멘토님처럼 또 이렇게 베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해요.
저는 제 동료 장학생들을 제 또 다른 멘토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부분들에서 자극을 많이 받아서 저도 제가 해야 될 활동들, 제가 하고 있는 활동들에 대해서 제가 스스로 좀 정해놨던 틀을 조금 더 깨고 한 발자국씩 더 나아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저도 또 얻어가는 그런 무언가가 또 있어요. 힘이나 이런 에너지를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많이 돼서 정말 원하는 애들, 친구들은 뭐든지 그 정보를 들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H-점프스쿨 장학생이 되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아이들에게 많은 걸 알려주고 친해지는 그런 장학생이 되고 싶어요.
다섯 번째 걸음, 함께 더 멀리. H-점프스쿨은 나눔과 협력의 힘으로 다섯 번째 걸음을 내딛습니다. 우리의 다음 발자국은 어디로 향할까요?
이제 앞으로 또 5년, 10년 동안은 그동안 저희가 찾아갈 수 없었던 그런 지역들, 다른 도시 아니면은 뭐 읍면 단위까지 확대돼서 그곳에 있는 친구들도 같은 기회를 가질 수 있으면 좋겠고요. 더 장기적으로는 해외에서도 이런 H-점프 스쿨 같은 그 민간 협력 모델이 실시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점프에 지금 하는 일들이 정말 샘물처럼, 맑은 샘물처럼 특히 계속 우리 사회의 갈증을 좀 풀어주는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도 대학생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이 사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1년. 우리의 둘레를 넓히는 당신과 나의 연결고리. 모두의 성장을 이룬 5년의 시간. 꿈을 향한 힘찬 발걸음. H-점프스쿨.